네, 안녕하세요. TV 희재, 네, 이희재입니다. 네, 일단 이거는 저의 소개 영상이니까 댓글을 좋아요, 싫어요 그런 거 아무거나 누르셔도 되고, 일단 첫 번째니까 네, 동영상을 오늘 처음 올리는 거예요. 네, 댓글 제가 첫 방송 1탄 했을 때는 일단 망했고요. 그래서 저는 새로운 신작을 데리고 갖고 왔습니다. 바로 이건데, 잠깐만요. 아, 이거예요. 바로 이 팬비트로 이제 오늘은 자, 이제 저의 방송은 이제 팬비트 방송이니까 댓글을 달든 아니 뭐 아니 뭐 댓글로 뭐래 해달 뭐 팬비트 음악에서 이걸 쳐달라 이걸 쳐달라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4비트 강의해주세요, 뭐 강의해주세요. 근데 제가 8비트를 아직 연습 중이고 아직 4비트밖에 못하는 초보예요. 그러니까 4비트 강의 알려달라고 하셔도 되고, 아니 무슨 무슨 뭐 음악 해달라, 아니면은 제가 다른 것도 찍으니까 팬비트 말고도 무슨 무슨 몰카 해주세요, 아니면 먹어주세요는 안 돼요. 제가 돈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리고 저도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취미로 하는 거니까 그냥 광고 그냥 건너뛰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쭉 보셔도 되고, 둘 중 하나예요. 그냥 광고 다 안 보셔도 저는 그냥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그런 거니까, 그냥 취미로 하는 거니까. 저도 와빌처럼, 저 와빌처럼 그냥 취미로 하는 사람이에요, 그냥. 그러니까 이제 저를 불러주실 때는 티히는 좀 그러니까 희재님 아니면은 TV 희재님 둘 중 하나를 불러주세요. 아무거나 부르셔도 돼요. 그냥 희재님 그냥 불러주셔도 되고 편하게. 아니면 TV 희재 좀 길게 부르는 걸 좀 낫다. 그럼 TV 희재님이라고 불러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이번 소개 영상은 좀 짧네요. 어쨌든 간에 이거 시청해주시다면은 정말 감사하시고 좋아요랑 구독도 많이 눌러주세요. 소개 영상이지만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됩니다. 구독 안 눌러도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좋아요랑 구독 좀 눌러주세요. 그냥 좀. 그리고 마지막 한마디만 할게요. 이걸 지금 보고 계신 구갈중 여러분들 공부 화이팅 하시고, 저는 구갈중이었다가 전학을 와서 여기서 지금 방송을 찍고 있는데, 아무튼 지금 구독해주신 구갈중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시고, 앞으로 저의 영상을 많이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도 많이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바이바이.